안녕하세요. 슈테판 펠트의 본파이어 빅박스입니다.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한글판이 출시됐고요. 기존에는 이제 본판이랑 확장 따로 나왔었는데 한글판은 이렇게 빅박스로 출시가 됐어요. 운이 좋게도 최근에 이제 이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가이오트 클럽에서 룰 설명하러 갔다가 득템한 게임입니다. 측면은 이렇게 영문으로 본파이어 빅박스로 돼 있고요. 이거는 윗면 측면이고요. 다른 옆면 측면은 이렇게 한글로 빅박스라고 표기되어 있어요. 본파이어. 그리고 이제 뒷면 이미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화톳불을 점화하고 테마는 황혼을 몰아내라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좀 와닿지 않는 테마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게임은 약간 포인트 샐러드 방식의 점수 낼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14세 이상 가능하고요. 1명에서 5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70분에서 100분 정도 소요된다고 나와 있고요. 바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이미 개봉이 된 게임이고 그 확장 빼고 본판으로만 체험한 게임이라서 간단하게 구성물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본파이어 세계관에 대한 이런 책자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이 게임은 시스템을 먼저 만들고 테마를 나중에 씌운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런 노음 종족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빅 박스 규칙서입니다. 이 게임은 이제 다 거의 아이콘화 돼 있어요. 카드에 이제 몇 가지 텍스트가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, 텍스트가 없나? 아마 없을 거예요. 예, 아이콘으로 다 표기가 돼 있는데 그 아이콘이 직관적인 의도로 표현한 거긴 하겠지만 좀 생소한 것들이 있어서 처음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헷갈려 할 수 있을 거예요. 기존에 했던 분들도, 게임을 많이 했던 분들도 좀 헷갈려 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부록으로 그런 아이콘에 대한 설명들이 좀 상세히 나와 있어서 괜찮을 겁니다. 1인 게임도 되고 이 확장 모듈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대체적으로 평은 확장 중에서 이 나무 확장, 고대의 나무 모듈을 좀 많이 추천했던 것 같은데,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 빅박스에만 추가된 것 같아요. 한글판에만. 영문판에는 아마 없을 텐데 스티커입니다. 자원에 붙일 수 있는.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매트한 질감의 이런 스티커고요. 그리고 밑에 펀칭 타일이 이제 안 돼 있는 건 확장만 그 당시 안 했던 것들인데, 일단 펀칭 안 한 게 총 이제 5개가 있어요. 그 외에는 다 좀 펀칭을 해서 처음 펀칭 타일 개수를 체크할 수가 없겠네요. 확장 펀칭 타일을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첫 번째 거였고, 두 번째 이게 나무 타일이에요. 세 번째 거. 그리고 이제 확장이 끼면 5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, 검은색 플레이어 또 이제 세팅 토큰들입니다. 개인 보드판이고요. 이거는 이제 다섯 번째 확장 보드판, 펀칭 타일인데 그 나무 확장 모듈에 들어가는 추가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원, 이런 목재 토큰들, 여기에 이제 스티커를 붙이면 되고요. 게임을 한번 진행했던 거라 이 플레이어별로 지퍼백에 처음 세팅하는 것들을 다 넣어놨어요.
이렇게 시작 경로 타일도 하나씩 들어가 있고, 행동 타일들, 뭐 곡물 토큰, 그 외에 이제 뭐 원형 디스크랑 노음들, 수련사죠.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다른 구성물은 배가 있죠. 예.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자기 가디언이 있고요. 수호자. 네. 이렇게 하나, 둘, 네, 세 개. 그리고 어디 있을까? 이거 검은색 이제 다섯 번째 플레이어 목재 토큰들이고요. 왜 세 개밖에 없을까요? 여기 있다. 네 개 노란색까지. 개인 구성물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경로 타일들이고요. 이거는 이제 뒤집으면 화터풀이 되고, 이게 뭐라고 하더라? 가업. 네, 가업 토큰들이에요. 처음 세팅 때 이제 랜덤하게 섞어서 보드판에 배치하게 돼 있고요. 이거는 지붕 타일이에요. 처음 랜덤하게 뽑아서 이런 지붕을 가진 사람이 선플레이어예요. 그리고 이건 초 타일이라고 하는 건데, 종류 트리거를 발동시킨 사람이 다 1번부터 5번까지 가져가서 마지막 5턴씩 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. 이거는 포털 차원문이에요. 이것도 처음에 랜덤하게 세팅되고, 이거는 아까 화터풀. 그리고 여분으로 이거 표시하는 이제 구조물인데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. 두 개 있어서 헷갈려 하셨던 분들이 있었는데, 이것들은 이제 장로 타일이랑 전문가 타일인데, 장로 타일이 여기 있으려나? 아, 여기 있네. 이 노란색은 장로 타일이고요. 총 6장인가 있을 거예요. 네, 맞네요. 이거는 참조표.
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문가 카드인데 패시브 기능이 있어요. 이런 파란색 카드들은 계속 게임 중에 조건에 맞게 쓸 수가 있고요. 장로 카드는 가져오는 즉시 발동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것도 경로 타일, 세팅 때 사용하는 토큰들이에요. 중립수련사랑 가디언 수호자들이에요. 그리고 얘가 뭐라고 하더라? 행동 타일, 아, 이게 행동 타일이네요. 아까 제가 뭘 하나 행동 타일이라고 했는데 이거였네요. 얘네들은 운명 타일이고 이렇게 3칸짜리, 얘네들은 행동 타일이에요. 게임 중에 많이 쓰는 토큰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는 개인 보드판 총 5개가 있겠죠. 검은색 플레이어까지. 이 차원문 이 표시만 좀 다르고요. 그 외에는 다 똑같이 구성이 돼 있어요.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처음 세팅 때 가지고 시작하는 개인 보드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 동일한 사항이고요. 뒷면이 이제 그 색깔로 플레이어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메인 보드판. 보드판이 그렇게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적당하니 괜찮아요. 위쪽이 이제 섬 지역들이고요. 승점 트랙, 여기가 이제 화톳불을 지필 수 있는 데라고 해야 되나? Bonfire 액션을 할 수 있는 데고요. 뒷면은 박스 정면 이미지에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. 네, 이상 본파이어 빅 박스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